And expectant mothers. This
이런 사람들의 다 거의 다
はち両です。
이거 맞아요? 가입시도.
가자. 쿵쿵쿵. 병병병. 철철철. 저 콩병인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한 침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君のこと好きになれたから。
아니, 그 음원에 없는 게 조금, 조금 그런.
그 원래 음원 듣다가 약간 에? 왜 이렇게 심해? 맞아.
이거, <laughs> 맞아. 이게 아니지.
근데 아니지. 뿅뿅 하면은 순서 외워야 돼요. 그거
그
맞아요.
맞아요. 막 몸 반응해. 맞아.
막 어? 못 외웠는데 어떡하지? 했는데 그냥 몸이 그냥 갑자기 뛰고
맞아요.
약간 찾아보라고. 아, 줄을 이렇게 기다리.
혹시 몰라. 다행이야. 내일 갈 거예요, 그쵸?
우리 빼고 다 잘 준비 완료했는데?
저 씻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근데 저, 아, 근데 저 어차피 머리 안 감을 거라서. 이런 말 하지 말까?
어, 너무 까무러서 안 돼. 아닌가? 안겨.
요코하마 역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어디가 더 가깝지? 지금 저희 티셔츠 자랑.
스키즈 티셔츠.
<laughs> 이거는 스키즈 티셔츠. 아, 나 이거 갖고 올걸. 안 챙겼어.
에헷 에헷.
바보 같아.
히토카가 알려준 이치란 라면 뭔가요?
히토가 알려준 이치란 라면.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랑. 어, 요코하마 이치란을 가고 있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지하철을 지나치다.
앉아서 그냥 얘기하다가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쳐버렸다.
김다리 언니 판. 네.
바보 비용. 날씨가 흐려 너무.
오늘은 오늘은 저희가 지진을 경험했는데요.
내일 맑으면 돼. 저는 지진인 줄 몰랐답니다. 아, 옆에 열차가 지나가서 집이 흔들리는구나. 또는 아, 내가 지금 씻는데 누가 들여오려고 해서 덜컹거렸거나 그런 줄 알았는데 위에 올라가 보니까 다들 오늘 공연 취소되는 거 아니에요? 다 이러고 있길래 엥? 갑자기 뭔 공연 취소되지? 이러고 있었는데 지진이었다는 거임.
以上、ろく割くんからのお願いでした。本日はご来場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皆さんにとって
이것만.
이 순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 먼저 빨리 가고.
우리가 한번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니까 점원분도 번역기 돌려서 계속 보여줘. 와. 냠.
고삼 때 노래 노래 이제 공부하니까 노래 자주 들었었는데 음. 맨날 도키센 노래 듣고. 저는 공부 쪽은 안 맞아서. 아니, 교대 간 것도 뭐.
해야죠.
찍어요, 찍어요. 왜냐면 이거 왜요? 귀여워! 이거 먹어볼란다. 푸딩이 두 갠데 오늘 하나 먹고 내일 하나 먹으면 되지 뭐. 야끼소바빵 살래. 이거 야끼소바빵인가?
네, 야키소바예요.
맞죠? 근데 이 색깔이 아닌데 내가 아는 내가 아는 건 좀 더 빨, 좀 더, 좀 더 갈색인데 괜찮으려나? 괜찮지 않을까? 내일 이거 먹고 혈당 스파이크를 아주. 춥다. 너무 춥다. 저 도키센 꿈 꿨어요. 무테키노 우타를 꿈꿨어요. 진짜로.
영상을 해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응? 치즈였구나. 원래 한 개였다가 나올, 나, 나올 땐 하나였다가 들어갈 땐 두 개가 되는 것은?
어, 배가 꼬르꼬르. 아이돌 놀이하는 거 웃기다. 약간 그거 같아. 애기들이 아이브 놀이하는 거.
아, 맞아, 맞아.
뭐냐면 나는 장원영 할 테니까 너는 이상하고 너는
멤버. 내가 장원영 하면 안 돼?
이거 이거 아이브.
내가 장원영 하고 싶어. 내가 먼저 했어.
아이브 아이엠 십이인 합작.
뭔지 알죠?
맞아.
어, 저기네. 오! 맞춰보기.
토마토는 한국말로도 토마토, 일본말로도 토마토, 토마토.
거꾸로 해도 토마토. 맛있어 보인다. 오! 진짜, 아. 고민 중 이거 살, 아니야, 나 오늘 근데 돈 너무 많이, 돈 너무 많이 써서.
어, 이거 있네.
폰케이스. 이거 사인 없는 거 있어요? 사인 없. 어! 어! 졸려! 파트라보르!
어, 파테라부르다.
아, 그, 어.
너 나온다 그랬잖아요. 파테라부르 나와요.
대박이야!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저희 늦었어요.
길을 헤맸어요.
아, 그래요?
아, 안 아직 안
헐.
남자, 남자한테 히오리 팬 두 명을 시켰는데 히토카 저 이거 나를 위한 어, 그럼.
아유.
어, 여기서요?
웃긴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같은 밥인가 봐.
이건 뭐지?
다를 게 없어요. 그냥 막.
우와, 이거 너무, 너무 귀엽다. 익숙한 냄새가 난다. 네, 이런. 존나 예뻐. 존나 예뻐. 이거, 이건 아니지, 얘.
아, 진짜 개웃겨.
이건 아니지, 얘. 이래도 되는 거임?
아, 눈물 나.
아.
피부.
스쿠나가 박살냈던 그 시부야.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다. 진짜요?
네, 저번에 왔을 때 오타니다. 제가 오타니 사진으로 배경화면을 했었었는데 왠지 돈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기분에.
여기 그거잖아요. 그 시부야 스크램블.
상징물이라고, 상징물. 아, 여기예요, 거기가?
네, 여기에요.
아하. 우와, 들어보세요.
시부야 아름다운 노래니까 들어보세요. 네, 건너요.
이 길어요, 시간이?
네, 좀 길어요.
우와, 내가 여기를 건너고 있어.
어, 바뀌어요.
아, 아, 아,
ろくじからの予約です。
어, 어. 방금 켜져서 그런가? 어, 좀 더 쉬지 않았는데. <laughs> 조금 익었는데요?
약간 따뜻한 설탕. 근데 깃발이 작아서 그 야금야금 구워.
아직도 이런 게 붙어있네. 지금 일월 마지막 이제 거의. 예쁘다.
聞かせて聞かせて。
이게 뭐죠?
이게 뭐죠?
<laughs> 이게 뭐죠?
그냥 이거잖아. 이게 뭐죠? 이, 이 광경 뭐죠?
이, 이.
와 진짜 많아.
우리 그럼 내일 그걸 정해요.
나 좋아해요. 좋아요.
에? <laughs> 좋아요. 좋은 거 맞아요?
네.
음. 와, 졸려. 정신 차리러 가니까 말해줘. 그거 누워있어서 그래요. 아, 맛있겠다.
우와. 우와, 진짜 작아.
그리고 여기 이 토끼 이
우와.
우와.
Here for trains to Keikyu Kawasaki and Yokohama.
나 안 갈래. 나 진짜 언제 또 오냐? 그니까. 내 말이 다 같이 보이려면. 나 안 갈래. 우리가 왜 가야 돼? 우리가 왜 헤어져야 돼? 그럼 난 어떡하라고? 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밥도 못 먹고, 도키센도 못 보고, 잠도 못, 못 자고, 뭐 어떡, 그럼 나 뭐 하라고? 가만히 있으라고?